할렐루야. 오늘은 이사야 오십사 장에서 오십육 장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도 이사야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실 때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와 은혜가 우리 삶에 함께하기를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이사야 오십사 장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은혜의 새 시대를 약속하시면서 이스라엘의 회복과 또 그 영광을 나타내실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앞부분에서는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그 관계를 결혼에 빗겨 말하며 젊었을 때의 수치는 애굽의 종살이를 생각나게 하며 과부 때는 그 주민들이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이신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홍수 때와 같이 다시는 그러한 심판을 내리지 아니하실 것을 약속하셨던 것처럼 이스라엘에게 수치와 치욕을 당하지 않도록 하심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로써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신 그 하나님의 구원의 선물의 모습은 우리에게 회복의 역사와 은혜로 나타, 나, 나타나게 될 줄을 우리는 믿습니다. 오십오 장의 말씀은 어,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로우신 언약으로 초대하며 하나님께 돌아왔을 때 일어날 그 변화에 대해 열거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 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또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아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이 놀라우신 길은 언제나 우리의 생각과 다르며 우리의 길보다 높으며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높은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나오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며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의 값을 이미 지불하셨기에 우리를 대신하여 속량받으셨기에 우리는 그냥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나아가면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양식이 아닌 것을 쫓지 말고 또 배부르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는 것을 멈추고 오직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삶의 만나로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또 좋고 기름진 것으로 우리 삶의 즐거움이 끊이지 아니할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제 오십육 장부터는 이제 포로 생활에서 귀환하고 돌아온 다음 세대를 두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당시에는 이방인들도 아주 많이 섞여 예루살렘에 들어와 살던 시대입니다. 우상숭배에 참여했던 그 이웃 민족, 민족들도 있고 귀환하면서 포로 귀환을 하면서 함께 오기도 하고 또 성전 재건 공사에 동원된 그 이방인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자는 그 누구든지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또 기쁨으로 안아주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은 곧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일컬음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당시에 환영받지 못했던 사람들이 하나님에 의해, 하나님의 그 은혜에 의해 모아질 것이고 하나님께 속함을 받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오직 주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순종하며 따를 수 있기를 우리는 소망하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께 속함을 받고 하나님의 그 회복의 역사, 은혜의 역사에 함께 이 말씀을 통해 또 동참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이사야 오십사 장에서 오십육 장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제오십사 장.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산고를 겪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이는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네 장막틀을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는 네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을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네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네가 네 젊었을 때 수치를 잊겠고 과부 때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니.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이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라. 그는 온 땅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를 부르시되 마치 버림을 받아 마음에 근심하는 아내, 곧 어릴 때에 아내가 되었다가 버림을 받은 자에게 함과 같이 하실 것임이라. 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내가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렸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네 구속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이는 내게 노아의 홍수와 같도다. 내가 다시는 노아의 홍수로 땅 위에 범람하지 못하게 하리라 맹세한 것 같이 내가 네게 노하지 아니하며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기로 맹세하였노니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너 곤고하며 광풍에 요동하여 안위를 받지 못한 자여, 보라, 내가 화려한 채색으로 네 돌 사이에 더하며 청옥으로 네 기초를 쌓으며 홍보석으로 네 성벽을 지으며 석류석으로 네 성문을 만들고 네 지경을 다 보석으로 꾸밀 것이며 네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네 자녀에게는 큰 평안이 있을 것이며 너는 공의로 설 것이며 학대가 네게서 멀어질 것인즉 네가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며 공포도 네게 가까이하지 못할 것이라. 보라, 그들이 분쟁을 일으킬지라도 나로 말미암지 아니한 것이니 누구든지 너와 분쟁을 일으키는 자는 너로 말미암아 패망하리라. 보라, 숯불을 불어서 자기가 쓸만한 연장을 제조하는 장인도 내가 창조하였고 파괴하며 진멸하는 자도 내가 창조하였은즉 너를 치려고 제조된 모든 연장이 쓸모가 없을 것이라. 일어나 너를 대적하여 송사하는 모든 혀는 네게 정죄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종들의 기업이요 이는 그들이 내게서 얻은 공의니라.
제오십오 장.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보라, 내가 그를 만민에게 증인으로 세웠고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로 삼았나니.
보라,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내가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로 달려올 것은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니라. 이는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너희는 기쁨으로 나아가며 평안히 인도함을 받을 것이요 산들과 언덕들이 너희 앞에서 노래를 발하고 들의 모든 나무가 손뼉을 칠 것이며 잣나무는 가시나무를 대신하여 나며 화석류는 찔레를 대신하여 날 것이라. 이것이 여호와의 기념이 되며 영영한 표징이 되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제오십육 장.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임이라 하셨도다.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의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여야 하나니 이와 같이 하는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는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그의 백성 중에서 반드시 갈라내시리라 하지 말며 고자도 말하기를 나는 마른 나무라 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안식일을 지키며 내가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잡는 고자들에게는 내가 내 집에서 내 성 안에서 아들이나 딸보다 나은 기념물과 이름을 그들에게 주며 영원한 이름을 주어 끊어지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또 여호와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여호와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이스라엘의 쫓겨난 자를 모으시는 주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미 모은 백성 외에 또 모아 그에게 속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들의 모든 짐승들아, 숲 가운데의 모든 짐승들아, 와서 먹으라. 이스라엘의 파수꾼들은 맹인이요 다 무지하며 벙어리 개들이라 짖지 못하며 다 꿈꾸는 자들이요 누워있는 자들이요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들이니 이 개들은 탐욕이 심하여 족한 줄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요 그들은 몰지각한 목자들이라. 다 제 길로 돌아가며 사람마다 자기 이익만 추구하며 오라, 내가 포도주를 가져오리라. 우리가 독주를 잔뜩 마시자. 내일도 오늘같이 크게 넘치리라 하느니라.